네, 오늘은 어떤 영상을 준비했냐면요, 제가 지난 영상에서 팔월 중에 코파 아메리카 이십사가 출시가 될 거다 이렇게 예상을 했는데, 저는 한 팔월 이십이일쯤으로 예상을 했는데 팔월 팔일 이번 주 목요일 점검 후에 신규 클래스 코파 아메리카 이십사가 출시가 된답니다. 그래서 이미 글피모에는 출시가 됐거든요. 그래서 저희 클랜에 또 에프씨 시크님이라고 글피모 열심히 하시는 분이 계시기 때문에 그분의 카페 글을 보면서 디자인은 어떻게 나오고 또 선수는 어떤 선수들이 나오는지 대략적으로 좀 미리 볼 수 있거든요. 물론 그대로 나오진 않겠지만 어느 정도 디자인은 비슷하게 나오고 선수 목록도 대략적으로 비슷하게 나오기 때문에 한번 여러분하고 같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에프씨 시크님 감사합니다. 자, 한번 보자면은 요렇게 나라별로 좀 정리를 잘 해주셨어요, 시크님이. 그래서 아르헨티나 선수들을 보자면은 마르티네스, 메시, 또 마르티네스, 아쿠나, 데파울, 뭐 엔초 페르난데스, 알바레즈 이렇게 나오는데, 뭐 눈여겨볼 선수가 뭐 마르티네스도 있고 메시도 있고요. 마르티네스 골키퍼도 있고, 데파울 같은 경우에는 약발삼으로 보통 많이 나오기 때문에 조금 기대는 좀 덜 되고요. 엔초 페르난데스도 조금 기대는 됩니다. 그리고 알바레즈도 약간 양발로 많이 나오고 라크로케타 단적도 있기 때문에 살짝은 기대가 되는데, 전체적으로 키가 좀 작은 게 조금 흠이죠, 골키퍼 빼고. 그리고 볼리비아 선수들이고요. 대갈미패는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그 브라질 선수들이 진짜 레전드예요. 요 선수 디자인 카드 자체가 너무 예쁩니다. 이 노란색이 너무 쨍하게 예쁘게 카드 디자인하고 너무 어울리게 잘 돼 있고요. 어, 비니시우스 주니어랑 밀리탕이 나오는 것 같고요. 그리고 뭐 다닐루도 나오고요. 전체적으로 카드 디자인이 너무 예뻐서 좀 기대가 되는 그런 국가입니다. 그리고 캐나다에는 우리 데이비스가 있고요. 데이비드도 있죠. 칠레에는 비달이 또 대갈미패로 오랜만에 나오고요. 콜롬비아에는 로드리게스가 없어요. 아마 라이센스 문제로 아마 콜롬비아의 로드리게스가 빠진 것 같거든요. 굉장히 좋은 활약을 보여줬는데도. 그래서 디아즈는 있네요. 그래서 엘엠으로 만약에 나오게 된다면은 에프씨 모바일에도 약간 괜찮은 카드가 되지 않을까. 코스타리카가 나오고요. 에콰도르의 또 카드가 하나 나오고요. 자메이카 팀이고요. 멕시코 팀입니다. 그리고 파나마고요. 파라과이도 나오고요. 페루, 미국이 또 나오고요. 미국도 카드가 예뻐요. 예. 그리고 우루과이, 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발베르데, 아라우오, 누네스 이런 선수들이 또 나오죠. 카드가 이쁩니다. 베네수엘라 나오고요. 여기가 중요하죠. 제가 시크님한테 듣기로는 어, 글피모에서는 라이브 선수보다는 요 아이콘들이 굉장히 좋게 나왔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요 라이브 선수들보다는 아이콘이 우리 에프씨 모바일 넥슨 버전에서도 좀 괜찮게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고요. 보자면은 호나우지뉴, 호베르트 카를로스, 지코, 소크라테스가 나오는데 길피모처럼 씨엠으로 나오면 되게 인기가 있을 것 같아요. 약간 키나 뭐 양발 이런 게 굴리트랑 비슷하기 때문에. 루시우가 나오고요. 요런 노란색 유니폼을 입은 루시우 또 사람들 환장하거든요. 음, 뎀프시가 나오고요. 코르바도, 테베즈, 리켈메, 어, 그리고 콜리가 나오는데, 어, 콜리라는 선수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 선수가 보통 양발로 많이 나옵니다. 한 번 카드가 나온 적 있었는데 양발로 나오고 스브가 좀 괜찮다면은 정말 좋은 카드가 될 수가 있어요. 근데 씨에프로 나오면은 조금 애매하긴 한데 지단이 되게 우상시 생각하는, 되게 존경하는 선수 중에 한 명이라고 세-, 엄청 유명하거든요. 그래서 요 선수가 양발에 스브만 좋게 나온다면 괜찮지 않을까. 그리고 카푸, 알비의 아이콘이 지금 사네티 말고는 그닥 좋게 쓸 수 있는 선수가 많이 없어요, 고 오버롤에. 근데 이번에 카푸가 좀 고 오버롤로 좋게 나온다면은 또 괜찮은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. 베론도 나오고요, 에르난데스 나오고요, 마스체라노 나오고, 뭐 전체적으로 뭐 지뉴, 소크라테스, 루시우 요런 게 좀 괜찮은데 만약에 이거랑 그대로 안 나온다고 할 수 있거든요, 충분히. 뭐 호나우두도 충분히 가능성은 있습니다. 왜냐면은 굴리트가 이터널로 나오기 때문에 호나우두 나오지 말란 법은 없습니다. 그래서 조금 기대가 되는 시즌 중에 하나고요. 그래서 가성비 시즌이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좀 들고, 메시 같은 경우도 만약에 뭐 진짜 코파 아메리카 우승컵을 들고 있는 메시가 아니라면은 얼토츠 이상의 메시는 안 나올 것 같아요. 그렇게 좀 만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, 좀 이런 아르헨티나 유니폼 너무 이쁘잖아요. 이렇게 단일하시는 분들이 또 생겨나실 것 같습니다. 어, 정말 유니폼이 너무 이뻐요, 카드가. 그래서 굉장히 이런 디자인적으로 좀 기대가 되는 사진들도 좀 역동적이고 굉장히 멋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좀 기대가 되는 시즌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 코파 아메리카 소식은 코치노트가 뜨면은 어, 그날 생방송에서 한번 같이 다뤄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